안녕하세요. 미카엘택시 미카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사일 수요일, 예, 업무가 마감되었습니다. 아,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다 보니까, 예, 전날, 예, 저 휴일, 휴일 전날이라서 그런지, 아, 손님이 무지하게 많았습니다. 뭐 물론 서울뿐만 아니라, 아, 지금 지방 도시들도 그렇고 막 지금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오히려 금요일보다도 손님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어, 좀 빙버리 콜이 귀찮아서, 어, 짜증이 나서 뭐 제가 또 쏘기도 하고 그랬지만은 하여튼 뭐 오늘 손님 좀 많았습니다. 예, 저 전체적으로 좀 많았던 것 같고요. 어, 저는요, 어, 오늘 주행거리, 아, 주행시간은 열한 시간이고요. 예, 주행시간은 열한 시간이고 주행거리가 오백십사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뛰었습니다. 예, 공차거리가 어마어마하고요. 예, 카카오가 일곱 건, 지역콜 두 건, 아, 택시 정류장에서 두 건, 예, 반반택시 한 건, 예, 총 이래서 열두 건의 승객을 태웠습니다. 예, 그래서 총 금액, 미터기 금액은요, 이십팔만 백 원을 찍었고요. 아, 좀, 음, 뭐랄까요. 아, 좀 힘, 힘이 든 날이었을까요? 힘이, 힘이 이렇게 들진 않았습니다. 아, 총 열두 건의 승객을 태웠는데 뭐 힘들었겠습니까? <laughs> 그냥 좀 많이 뛰었다는 거. 아, 이십팔만 원 찍었으니까 공차 거리가 한 이백 킬로미터 이상이 공차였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오늘은, 아, 시내발이만 또 열심히 해야 하는 날이기도 하고요. 아, 오늘은 좀 삥바리가 좀 많은 날이겠습니다. 아, 제가 일일 날은 어차피 근로자의 날이라서 일일 날 쉬었고, 이일 날은 일하는, 근무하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좀 몸도 안 좋고 그래서 제꼈거든요. <laughs> 제껴갖고 마이너스가 됐죠. 그 마이너스를 메꿔야 하기 때문에, 아, 참 또 새롭게, 예, 제가 이제 이번 달 거를 매일매일 또 올리려고 하는데요. 예, 현재 미수금이 이십육만 육천구백 원입니다. 예, 현재 사납금 마이너스가 이십육만 육천구백 원이고요. 예, 지금 영업 총액은, 예, 지금 삼, 사, 이틀, 이, 이죠. 예, 이틀 일하고 사십삼만 원을 찍었습니다. 예, 사십삼만 원 찍었고, 입금액은 십육만 팔천백 원을 입금을 했습니다. 카드로요. 예, 카드만 입금시킨 거고, 아, 사실상 뭐 오늘 열두 시 넘어서 근무한 것도 있는데 이것은 오늘 걸로 입금을 해야 하기 때문에, 예, 치지 않았습니다. 저는 항상 영 시부터, 예, 열한 시 사십구 분까지, 저녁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예, 그 매출액을 그날 입금으로 잡기 때문에, 아, 하여튼 이렇게 잡은 거고, 뭐 오늘 열두 시 넘어서, 밤 열두 시 넘어서 지, 지금 이 시간까지는 한 이십만 원 정도 카드값이 있긴 있어요. 그래서 한 지금 현재 한 마이너스 한 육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니, 어쨌거나, 예, 지금 미수금은 이십육만 육천구백 원이고요. <laughs> 예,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제가 여덟 시, 저녁 여덟 시 반부터 근무를 했거든요. 예, 첫 번째 승객은 카카오로, 아, 또 구천팔백 원, 아, 아홉 시 때는, 예, 택시 정류장에서 두 건으로 태웠고, 예, 그 다음에 저녁 열 시에, 예, 반반 택시로 한 건, 아, 그 다음에 카카오로 한 건 받고, 예, 저녁 열한 시에 카카오로 한 건, 예, 이렇게 또 콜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할증 시간에 카카오로 또 한 건, 예, 지역콜로, 지역콜로 또 한 건, 그 다음에 한 시간 넘어서는, 예, 카카오 한 건, 예, 또 두 시간 넘어서 지역콜로 한 건, 예, 그 다음에 또 세 시에 넘어서는 카카오로 한 건, 또 네 시 넘어서, 예, 카카오로 한 건, 아, 또 한 건이 더 있었습니다. 한 건이 더 있었는데, 이만 칠천오백 원짜리 영수증, 아, 여기 있네. 아, 이만 칠천오백 원, 예, 또 카카오로 한 건, 아, 카카오가 총 여덟 건이네요. 아, 여덟 건. 예, 이렇게 승객을 태웠습니다. 예, 그래서, 예, 총 오늘, 예, 오월 사일 수요일은요, 예, 주행시간 총 열한 시간 근무를 해서 오백십사 킬로미터를 뛰고, 예, 카카오 여덟 건, 지역콜 두 건, 택시 정류장에서 두 건, 반반택시 한 건, 아, 이래서 총 열세 건의 승객을 태웠습니다. 그리고 미터기 금액은요, 이십팔만 백 원을 찍었습니다. 아, 사납금 십사만 오천 원을 빼면, 아, 그래도 십만 원 넘게 벌었네요, 오늘은요. 예. 내일은, 아, 손님이 좀 일찍 끊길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예, 여러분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예, 대박 나시는, 예, 그런 하루가 되시길 빌겠습니다. 오늘 자, 구독 안 하신 분들은요, 미카엘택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